안녕하세요. 세 살 박이 남편 그래도 사랑해의 작가 배윤주입니다. 여러분, 봄꽃 구경은 좀 많이 하셨나요? 저도 이제 벚꽃을 실컷 보고 나니까 다 지고 이제 또 연산홍이 봉오리를 터뜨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또 다른 즐거움을 저희들에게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이제 코로나도 조금 숙지고 하니까 어 즐거운 마음으로 봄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우리 집이 과연 치매 환자를 모시기에 안전한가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어, 대부분은 치매 초기나 중기까지는 이제 집에서 모시게 되잖아요. 아니면은 이제 노부부가 살기도 하고, 아니면은 치매 노인 혼자 집에서 이제 거주하시기도 하는데요. 사실은 그 많은 그, 그 시간을 집에서 머무르다가 보니까 이제 실종 사건 다음으로 가장 많은 문제가 일어나는 곳이 집이에요. 다시 얘기하면 집 안에서 위험 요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미리미리 잘 파악을 해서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조치를 하는 것이 사고 예방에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치매가 진전이 되면 환자 혼자 집에 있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불가피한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사전에 충분한 예방조치를 취해 놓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이 문 잠금에 대해서 항상 신경을 써야 돼요. 이 치매 환자들은 그 혼자 이렇게 배회를 하고 하다가 문을 이렇게 마주하게 되면은 자꾸 나가려고 해요. 그래서 문이 이렇게 열려 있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면 어 바로 열고 이렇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실종으로 이어지잖아요. 그래서 항상 문 잠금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지 돼요. 그래서 어 그 문, 문고리에다가 이렇게 어, 그 문 손잡이를 이렇게 열더라도 바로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갈 수, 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잠금 장치를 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일단 실종이 되면 찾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환자가 너무 고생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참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실내에서도 이제 치매가 어느 정도 진전이 되면 그 자신의 방이나 뭐 아들의 방이나 뭐 이런 걸 잘 구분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마다 그다랗게 이름을 써놨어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 방, 또 뭐 큰아들 방, 또 작은 아들 방 이렇게 쓰고, 또 화장실에다가는 그다랗게 화장실이라고 이렇게 쓰고, 화장실 이렇게 변기 그림 같은 것도 이렇게 걸어 이제 그려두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렇게 하다 해놔도 자신의 방을 잘 찾지 못해서 이제 다른 방에 들어가기도 해요. 근데 이제 다른 방에 들어가서 자기의 방이라고 잘 안 나오려고 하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다른 방에 갔는데 뭐 손자 방에 갔다든지 아들 방에 갔는데 이렇게 안 나오려고 하면, 강제로 나오게 하면은 뭐 당황하게 되고 이렇게 흥분을 하게 돼서 폭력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항상 그 환자의 그 마음을 다치지 않게 그냥 모른 채 하고, 뭐 찾으러 왔어요? 뭐 간식 줄까요? 하면서 이렇게 달게 해가지고 그 방에서 이렇게 나오도록 유도를 해야지 돼요. 그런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남의 방에 왜 들어가노? 그러면서 남의 방에 들어가지 마라 그러고 갑자기 나가자 그러고 이렇게 하면 그 환자가 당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적절하게 조치를 해서 마음도 상하지 않게 하면서 이렇게 다른 방으로, 다른 방에서부터 이렇게 모셔 나오도록 해야 되거든요. 제 남편이 이제 좀 폭력이 있고 이래서 마지막에 이제 요양원에서 보내게 됐는데요. 요양원에서도 이제 자신이 걸을 수가 있으니까 마음대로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복도에서 이제 다른 어르신들이 티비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남편이 이제 티비 앞을 왔다 갔다 하니까 그 티비를 보시던 이제 어르신들이 막 비켜라고 고함을 질렀는가 봐요. 빨리 비켜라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어, 남편은 그분들이 고함을 지르니까 당신에게 이제 혼내는 줄 알고 막 그 노인들, 노인의 뭐 목을 조르고 그랬대요. 그래서 정말 큰 사고가 날 뻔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음, 남들이 이렇게 볼 때는 왜 그랬을까 싶지만 본인으로 봐서는 다른 사람들이 자기한테 막 고함을 지르고 하니까 자기 방어를 위해서 그렇게 이제 목을 조르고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치매 환자들은 어 조금 자신이 이제 그 기분이 상하게 되고 자존심을 건드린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요, 흥분하고 폭력을 휘두르게 돼요. 그래서 그, 그 부분을 좀 세심하게 배려를 해드려야 되고요.
그 외에도 뭐 전선이 막 이렇게 널려져 있다든지 이러면 넘어질 염려가 있으니까 예, 전선 같은 것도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요. 또 콘센트 안 쓰는 곳 이런 곳은 이렇게 뚜껑이 있으니까 뚜껑으로 이렇게 닫아둬야지 돼요. 그분들은 이렇게 저희들이 이렇게 그 못 보는 안 보는 이런 사이에 어, 거기다가 이렇게 뭐 그 숟가락 젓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눌러 보기도 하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세심하게 신경 써서 위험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특히나 화장실은 항상 이렇게 불을 밝게 켜두고요. 문은 항상 열어두어야 돼요. 그래야 자기가 이제 용변을 볼 일이 있을 때 이제 스스로 가서 이렇게 볼일을 보게 해야 되는데 화장실을 찾지 못해 가지고 실수를 하기도 하거든요, 처음에는. 그래서 항상 불을 밝게 하고 문을 열어두고, 특히나 바닥에 이렇게 물기가 있다든지 하면 넘어질 수도 있고 하니까 바닥에는 항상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고요. 그 이외에도 또 위험한 그 도구들, 예를 들면 뭐 칼이라든지 연장이라든지 뭐 가위 같은 거 이런 것도 눈에 보이는데 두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이렇게 정리를 해서 넣어둬야 되고요. 또 약봉지 같은 것도 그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약을 먹는 걸 잘 몰라요. 그래서 뭐 하루에 몇 번 먹는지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대로 다 먹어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갑자기 약을 뭐 보름치나 일, 열흘분을 한꺼번에 먹으면은 반드시 사고가 나잖아요. 그래서 특히 약봉지 같은 거 이런 것도 관리를 잘 해 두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치매 환자들은 자신이 금방 했는 일을 잘 기억을 못 하기 때문에 어, 수도를 뭐 그냥 손 씻고로 갔다가 털어준다든지, 또 아무 일도 없으면서도 그냥 화장실에 들려서 수도꼭지를 열어놓고 나오기도 하고요. 또는 이제 가스 같은 것도 또 혼자 계시는 어르신들은 혼자 밥을 해 먹고 하면서 가스를 이렇게 열어놓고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막 야단치지 말고요. 바로 잠, 본인이 이제 케어하는 분이 직접 잠그고, 음, 특히 가스 밸브 같은 거는 평소에 잠가두거나 가스 타이머 같은 걸 부착을 해서 좀 잊어버리더라도 어, 사고가 나지 않고 가스가 이렇게 차단되도록 이렇게 해둬야 되고요. 이럴 때 이제 막 화를 낸다든지 야단을 치면은요, 아무 도움도 안 되는데 괜히 나도 화가 나고 이렇게 이제 케어하는 본인도 화가 나기도 하고 그 야단을 당하는 치매 환자든 또 당황하면서 흥분하고 폭력을 또 일으키게 되기도 하기 때문에 정말 그 치매 환자를 돌보는 그 케어하는 한, 그 가족들은 정말 도를 닦듯이 돌봐야지 돼요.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집안에서 사고가 제일 많이 나기 때문에 집안에서 모실 때 이런 여러 가지 그 사고에 대해서 예방 조치가 제일 중요합니다. 사고 나서 어, 수습하는 거는 정말 힘들잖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 집은 이 치매 환자를 모시기에 어, 어떤가 어, 계속해서 이렇게 체크를 해보고 항상 안전하게 어, 치매 환자가 가족들과 함께 생활할 수 있도록 해 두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세요. 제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